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이십오 회 울산광역시의회 임시회 기간 중 제일 차 환경복지위원회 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의결의 건을 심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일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의결의 건을 상정합니다. 의결에 앞서 환경복지 담당께서 이천이십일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안에 대하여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환경복지 담당 이세경입니다. 환경복지위원회 소관 이천이십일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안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배부해드린 계획서안은 우리 위원회 위원님들과 사전에 협의한 사항을 토대로 작성한 것입니다. 일 쪽입니다. 행정사무감사는 지방자치법 제사십일 조 울산광역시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에 따라 행정 전반의 실태를 파악하고 잘못된 부분에 대하여 시정 요구와 예산심사에 반영함으로써 행정의 효율성과 시민복지 향상에 기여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감사기간은 십일월 사일부터 십일월 십칠일까지 십사일간이며 대상기간은 이천이십 년 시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삼십일까지입니다. 감사위원회는 우리 위원회 위원장님을 감사위원장으로 하고 네 분의 위원님을 감사위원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이 쪽입니다. 감사 대상 기관은 환경복지위원회 소관 열 개 기관이며 세부 내역은 계획서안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삼 쪽에서 오 쪽입니다. 일정별 감사 대상 기관, 주요 감사사항, 감사 진행 순서 등은 계획서안을 참고하여 주시고 요구자료 제출 기한은 시월 이십이일까지입니다. 칠 쪽 이천이십일 년도 행정사무감사 요구자료입니다. 우리 위원회 소관 이천이십일 년도 행정사무감사 요구자료는 지난해보다 열두 건이 증가한 총 사백칠십육 건으로 공통요구사항 이십이 건, 부서별 요구사항 사백오십사 건입니다. 요구자료 목록 내용은 계획서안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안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이세경 환경복지 담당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안은 그동안 위원님들의 의견을 모아 작성하였습니다만 수정할 사항이 있으면 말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발언 토론하실 위원 없으십니까? 더 이상 발언 토론하실 위원이 없으므로, 아, 예, 말씀하십시오.
위원장님. 예,
서휘웅. 예,
예, 그 공통사안으로요. 지금 각 부서에 우리 장애인 그 구매 물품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뒤에 보면은 장애인 물품을 전체 공통사항으로 해서 지금 일반 상황에만 장애 물품에 구매하는 부분을 그 자료를, 자료를 제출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렇게 말고 지금 이제 우리 각 시설에까지 들어가는 장애인 그 인증 제품들이 얼마나 구매가 될 수, 되었는지에 대한 자료 요구도 좀 필요하다 생각하는데 그 부분을 공통사항을 넣어주세요. 음.
예, 서휘웅 위원님 잘 알겠습니다. 또 질의하실 의원 없으십니까? 더 이상 발언 토론하실 위원이 없으므로 발언 토론을 종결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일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의결의 건은 원안대로 의결 구조합니다. 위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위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시월 십이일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조례 입법평가 추진 상황 보고와 환경국 및 복지여성국 소관 조례안 심사, 십사 시부터 현장활동 및 유튜브 홍보 영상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의사일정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